정권 이양을 앞둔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을 주요 견제 대상으로 삼으면서 대항마로 인도를 지원하는 전략 기밀 문서를 해제했습니다. 중국의 미국 내 정보 활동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의 정보 및 법적 대응을 확대하고 동맹국과의 정보 공유를 확대해야 한다는 내용을 포함했다. 중국이 유엔의 대북 제재를 약화시키고 북한에 식량과 석유를 공급해 북한이 핵무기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미일 정상회담에서 일본 측이 제안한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을 미일 양국의 공통 전략으로 삼는 것에 합의했습니다. 지난해 시월 미국, 일본, 호주, 인도 사 개국 외교장관이 참석한 쿼드 전략 대화에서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한 것으로 알려졌다. 새로 출범한 바이든 행정부는 이 전략에 대한 표현을 바꿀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